지혜의 샘터, 꿈의 저장고인 도서관. 부산에도 다양한 종류의 많은 도서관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재미와 실속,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특별하고 즐거운 도서관 나들이에 나서보려 한다. 자, 놓치면 손해이니 지금 바로 따라와 보시라. 어린이들의 꿈이 자라나는 곳. 2006년 설립된 재송 어린이도서관은 부산 최초의 공립 어린이 전용 도서관으로 미래 꿈나무인 어린이들이 책과 자연스레 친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 그림책을 비롯해 아동문학, 학습도서 등 5만 3천 권이 넘는 도서자료와 전자북, DVD 등 4천여 개의 디지털 자료를 갖추고 있으며 학부모를 위한 일반 도서도 다양하게 비치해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인기 만점이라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책도 읽고 영화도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우리 아이들. 어? 그런데 잠깐! 은행도 아닌 도서관에서 웬 통장 정리인가요?
독서통장에서 제가 빌린 책을 보고 있어요.
그렇다! 통장은 통장인데 예금 통장이 아닌 독서 통장! 페이지마다 대여 목록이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어 본인의 독서량은 물론 독서 습관을 한눈에 체크할 수 있다고. 마치 저금하듯 마음의 양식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기쁨. 지금 이 한 권 한 권의 책들이 모여 미래의 꿈을 이루는 큰 자양분이 될 것이다. A, B, C, D, E, F, G. 바야흐로 글로벌 시대. 부산에 한국 최초의 영어 전용 도서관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 이름하여 부산 English Library. 2009년 설립된 이곳에선 3만여 권의 영어 원서를 만나볼 수 있으며 영어 사용이 필수라고. 시민이 찾아오는 도서관, 시민과 함께하는 도서관, 시민에게 찾아가는 도서관이라는 모토 아래 오늘도 많은 이들의 영어 능력 향상에 앞장서고 있다. 수준 및 주제에 따라 green, blue, orange로 섹션을 나눠 이용이 편리하도록 했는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해리포터, 스티븐 킹 시리즈와 같은 베스트셀러에서부터 평소 쉽게 접하기 힘든 영어 만화책까지 만나볼 수 있다. 드래곤볼과 노다메 칸타빌레를 영어로 볼 수 있는 색다른 기회.
혹 알파벳 꼬부랑 글자가 지겨워진다면 20대의 컴퓨터를 갖춘 사이버풀에서 영화와 음악을 들으며 잠시 머리를 식히는 것도 현명한 선택일 듯. 어디에도 없다! 오직 어린이 도서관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공간. 첫째, 엄마와 아기를 위한 아늑한 수유실. 둘째, 혼자 책 읽기가 힘든 어린 아이들에게 엄마가 직접 책을 읽어줄 수 있는 모자 열람실. 그리고 셋째, 엄숙한 분위기는 가라! 아이들이 마음껏 책을 가지고 놀며 자유로운 대화도 나눌 수 있는 유아 자료실 되시겠다. 또한 재송 어린이 도서관에서는 매주 금요일마다 영상 음악과 함께하는 유아 이야기 극장을 진행하고 있는데, 사서 선생님이 소개하는 다양한 책들을 통해 엄마와 아기가 공감대를 나누는 시간이다. 특히 영어 동화 읽기와 동요 부르기 코너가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책 읽는 즐거움 속에 무한한 상상력과 창의력을 길러주는 재송 어린이 도서관. 앞으로도 어린이를 위한 열린 지식 공간으로 더 큰 사랑받길 기대해본다.
집에서 가깝기도 하고 아이와 둘이 같이 와서 책을 나는 내대로 아이는 아이대로 각자 볼 수 있는 책이 있어서 좋고 또 방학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책을 많이 읽으면 도움도 된다 하니까 같이 오는 겁니다.
부산 영어도서관이 자랑하는 강점! 바로 다채로운 프로그램에 있다는데, 매월 음악, 게임, 애니메이션, 영자신문 등을 이용한 흥미로운 강의가 펼쳐지며 학부모와 가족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다. 이곳은 원어민 선생님과의 수업이 한창인 교실. 영어책을 함께 읽으며 나름 열띤 분석과 토론을 해나가는데,
Is a giant.
딱딱한 주입식 교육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묻고 대답하는 가운데 영어 실력도 쑥쑥 커간다.
Look out! Look out!
이 밖에도 영어 독서 능력평가 시스템, 일일 도서관 체험, 토요 특별활동 체험 등 체계적인 영어 학습과 문화 체험의 기회가 다양하니 신청 및 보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길. 영어 친화적인 분위기 속에서 국제화 시대에 걸맞는 인재를 키우는 곳. 부산 영어 도서관이 있어 이제 영어에 관한 고민 한시름 덜겠다.
예, 여기가 작년에 생겼다고 하던데 들어보니까 시설도 깨끗하고요. 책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데서나 영어 책을 접하기가 참 힘든데 여기 와가지고 무료로 많이 잘 보고 있어요.
책 속에 길이 있다고 했던가? 그렇다면 도서관은 그 길의 지표이자 안내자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사각사각 책장 넘기는 소리 속에 꿈이 무르익어가는 것. 책향기 가득한 재송 어린이도서관과 부산 영어도서관. 이번 주말은 온 가족이 함께 도서관으로 놀러가보자.